이 악마들아, 통곡의 골프장, 네, 창원 골프장 살해 사건 오늘 현장 검증이 있었습니다. 뭐 어느 정도 분위기인지 짐작은 되실 텐데 황수연 기자가 좀 더 자세히 먼저 풀어드립니다.
네, 오늘 오전 창원 골프장 납치 살인 사건 피의자 심천우 씨와 강정임 씨에 대한 현장 검증이 이뤄졌습니다. 이들이 보시는 것처럼 호송차에서 내리는 순간 주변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는데요. 피해자의 남편은 욕설을 퍼부으며 폴리스 라인을 넘어 심 씨에게 달려들기도 했고 경찰들이 남편을 현장 밖으로 밀어냈지만 쉽사리 마음을 가라앉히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유가족뿐 아니라 현장에 모인 시민들도 분노를 참지 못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 모습 함께 보시겠습니다.
유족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유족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고함과 욕설이 쏟아지면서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경찰은 피의자들을 다시 호송차로 돌려보내기도 했는데요. 피의자들은 덤덤하게 당시 범행을 재현해왔습니다. 두 사람이 호송차를 타고 현장을 떠난 뒤에도 유가족들의 통곡과 시민들의 욕설은 그치지 않았습니다.
네, 창원 골프장 살해 사건 현장 검증이 있었습니다. 짚어볼 얘기가 또 있는데요. 백기종 팀장, 박지훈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먼저 백 팀장님.
네,
지금 저 그 거친 욕설, 물론 뭐 그 남편의 입장을 뭐 당연히 우리는 헤아리지 못합니다만 뭐 거친 욕설도 오고 하는 현장 검증이었는데 그날따라 유독 남편이 항상 갔던 골프 연습장을 부인 혼자만 갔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남편이 더 오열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남편이 이제 어느 정도 생활이 나아지니까 이십칠 년 동안 살아온 부인이 가정의 헌신, 가족의 헌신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돼서 부부의 정이 굉장히 돈독한데 평상시에는 골프 연습장에 한 차를 타고 계속해서 같이 운동을 했어요. 그런데 이날 따라 어, 따로 차를 몰고 갔기 때문에 남편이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어, 같이 타고 가자라고 했다가 그냥 내버려 뒀는데, 그런데 골프를 연습하고 각자 차를 가지고 갔기 때문에 이제 집으로 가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엘리베이터에서 한 말이 지금도 가슴에 남고 먹먹하고 그래서 분노가 더 치민다고 하는데 집에 가서 열무나 먹읍시다 라고 하는 그게 마지막 유언처럼 돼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장에 와서 저렇게 어, 격렬한 감정을 참지 못하고 가해자인 심천우에게 어떤 공격적인 그런 발언을 하는 것이죠.
예.
이 얘기 이어가기 전에 잠깐 속보가 지금 들어와가지고요.
어, 맨 처음 걸로 한번 가보실까요? 예, 경찰이 대한항공 본사를 압수수색했습니다. 배임 혐의로 했는데 오늘 오전 수사관 열세 명을 긴급 투입해서 압수수색을 하고 있고 아마 조양호 회장 자택 공사비 회사 비용의 전간 혐의로 압수수색을 한 것 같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좀 더 나중에 들어온 대로 짚어보도록 하죠.
예, 뭐 다시 골프장 살인 사건으로 돌아가 보면 말씀하신 대로 뭐 열무나 먹자 이 대화가 마지막 대화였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 남편의 그 격정적인 반응을 저희가 읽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마 처음에 이제 부유한 골프를 치는 여성을 대상으로 한 범죄라는 이런 말도 있었지만 지금 알고 보니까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결혼 생활 이후에 이제 조금 형편이 생기니까 조금의 어떤 여유, 여유로 골프를 하게 됐는데 사실 그날도 같이 갈 수 있는 상황인데 같이 못 갔던 그런 것 때문에 범죄가 됐다고 생각해서 남편이 상당히 안타까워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음.
지금 뭐 경찰이 현장 경찰 스무 명 정도가 저기 현장 검증에 투입됐을 정도로 보시면 뭐 남편의 오열도 뭐 우리는 알 수 있겠습니다만 불상사 대비해서 완벽히 현장 검증을 통제했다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저, 저도 이제 일선에 있을 때 그 강력 사건, 특히 피해자가 사망을 했는데 가족들, 유족들, 또 지인들이 몰려오게 되거든요. 이때 불상사가 보통 생깁니다. 현장 검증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면 현장 상황을 임의로 재현을 해서 그 다음에 기소하고 법정에서 임의성 있는 행동, 그러니까 본인이 우러난 자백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현장 피해자들하고 일치하는 부분을 실황조사서를 작성해서 그 다음에 현장 사진도 촬영해서 부착을 하고 이렇게 돼서 그 재판을 진행하는 그런 어떤 증거 자료로 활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런 어떤 임의성 없는 현장 검증이 안 되는 경우에는 상당히 곤란하죠. 물론 피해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똑같은 형태로 어 정말 복수를 하고 싶은 심리가 대다수입니다. 하지만 경찰로서는 반듯하게 현장 상황을 마무리하고 그다음에 공소유지 재판에 유죄를 받게 하는 그런 자료이기 때문에 완벽한 그런 현장 검증을 해야 되는 차원에서 유족들을 분리하고 그다음에 완전한 현장 검증을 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 박 변호사님 지금 보시는 화면은 사실 이제 납치당할 당시에 현장 검증을 하는 모습인데 납치 이외에도 뭐 살인도 있고 유, 시체 유기까지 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좀 현장 검증 시간이 오래 걸렸겠어요.
현장 검증은 세 군데 지금 하고 있고요.
예.
강도 살인이고요. 사체 유기까지 포함돼서 강도 납치한 곳은 창원이고 그리고 살인한 곳은 또 고성입니다. 고성의 폐주유소도 현장 검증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 또 특히 시체를 사체를 유기한 부분이 진주의 진수대교이기 때문에 진수대교에서도 현장 검증이 지금 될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어,
저희가 지금 말로만 지금까지 창원 골프장 사건을 접했기 때문에 현장 검증으로 진짜 그 사건이 일어났던 곳을 저희도 현장으로 제대로 처음 보러 온 거거든요. 맨 처음에 아까 말씀하셨던 폐주유소 얘기, 그러니까 사건이 초기에 발생했던 그 현장 한번 같이 화면을 한번 보시면, 그러니까 지금은 아마 이 어, 납치 재현하는 장면을 이제 비가 오는 창원에서 한 거고, 이제 폐주유소 얘기를 보면 저렇게 버려진 건물들이 이제 범행 장소로 악용되는 경우가 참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제 일선에서도 보면요, 사실 범행을 하고 증거물이라든가 또 피해자를 납치를 해서 발각이 쉽지 않은 저런 폐주유소에 데리고 가서 사실은 극단적인 그런 어떤 마무리 범죄를 해버리거든요. 하기 때문에 치안력이 미치지 않는다. 이제 부-, 그런 부분 때문에 사실 저런 곳이 굉장히 위험한 장소인데, 저것도 고성에서도 한참 떨어진 사람들의 왕래가 별로 없는 폐주유소 이 층입니다. 그 이 층에서 피해자를 납치했는데 피해자가 사실 사십팔 세, 만 사십칠 세거든요. 근데 여기서 하나 새로 밝혀진 게 있습니다. 취재를 해보니까 지금 저 심천우가 어떤 식으로 살해를 했느냐라고 하는 상황인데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피해자가 제발 살려달라. 그리고 당신 부모님을 생각해서 나한테 이런 짓 하지 말아라고 하니까 그 말에 오히려 격분을 해서 살해를 했다는 부분이 새로 드러났거든요.
어, 예.
저도 이 얘기를 듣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는데, 자, 내가 모시고 있는 부모님을 생각해서라도 나쁜 범행을 하지 말라라고 한 부분에 그렇게 또 격분을 해서 살해 동기가 됐다라고 하는 부분도 저는 정말 심천우에 대한 이해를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지금 쭉 현장 검증 모습이 나오고 있고, 방금 전 이제 폐주유소에서 피해자 살해를 재현한 장면, 지금 저 차 안에서 하는 장면도 분명히 있을 거고, 혹시 그 진수대교에서 있었던 시신 유기 장면도 들어왔는지 모르겠는데 그 화면이 있는 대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그 지금 비 내리는 창원에서 현장 검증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화면이 바로바로 영상이 이제 올라오지는 않는 것 같고, 일단 심천의 모습, 고개를 푹 숙이고 아까 아, 남편의 여러 가지 그 오열에 당황한 모습도 잠깐 봤습니다.
예.
그런데 말이죠, 이 심천우와 관련해서 경찰은 새로운 사실 하나를 어제 더 발표했습니다. 범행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건데 자세한 얘기 한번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육 년 전 밀양 지역에서 심천우가 금은방을 털었다는 진술에 따라 밀양경찰서로부터 금은방 강도 미제 사건을 인계받아 검거하였습니다. 이번 납치 살인사건 범행을 제의할 때 옛날에 금은방을 털은 적이 있는데 안 잡히더라. 그러니까 우리도 이번에 안 잡힐 수 있다.
예, 뭐 벌써 두 차례나 금은방 강도 절도를 했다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결국 강력범죄의 전과가 없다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본인이 숨기고 있던 이천십일 년에 금은방 미제로 처리됐던 사건의 이제 주범이었고요. 그때도 당시 이제 지금은 강정임 현 여자친구지만 당시에 또 전 여자친구랑 같이 또 교교 동창과 같이 범행을 저질렀다고 지금 자백을 했습니다만 강도 이 부분도 뭐 공소시효 범위 내라면 처벌을 받아야 될 부분으로 보입니다.
음.
방금 전에 잠깐 화면에 지나갔던 장면이 당시 이제 육 년 전 이제 범행을 했었던 씨씨티비 이제 캡처 화면입니다. 백종 팀장, 뭐 새로운 내용이 저기 또 있다면서요?
예, 예. 네, 이게 이제 이런 겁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 날 밀양에서 사실은 금은방을 들어갈 때 어떤 사람을 포섭을 했냐면 고등학교 동창, 우리 박지훈 변호사 말씀하셨지만 그 당시 또 이십팔 세 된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음.
이 두 사람을, 어, 범행 제의를 해서 결국은 오십사 세 된 금은방 주인을 협박을 해가지고 흉기로 협박을 해서 그 다음에 겁을 주기 위해서 때리고 이렇게 했는데 상해 진단이 그 당시 이 주가 나왔습니다. 그렇게 돼서 경찰이 수사를 했는데 결국 미제가 돼버렸죠. 이런 범행을 저지르고 또 일주일 후인 삼십 일 날 경북 김천으로 가서 똑같은 삼 인조 강도를 또 한 겁니다.
음.
거기서 그러니까 앞에서도 한 삼백여만 원 상당을 강취하고 그다음에 김천 금은방에서 백만 원을 강취를 했는데 그때도 역시 이번과 똑같이 고등학교 동창 그리고 이십팔 세 된 여자친구를 대동해서 삼 인조 범행을 했다는 부분이 이번 범죄하고 거의 유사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예, 백 변호사님, 저도 그 공범의 면면이, 아, 백, 박 변호사님, 공범의 면면이 참 희한하다라는 생각이 들은 게, 현재 여자친구, 또 과거의 여자친구가 같이 범행에 가담했다.
네. 네. 그렇죠.
이, 뭐, 이 부분을 심천우 씨가 잘 꼬드겼다라고 봐야 될까요? 아니면 뭐.
이 패턴을 아마 본인이 이제 자기 패턴대로 했을 때는 완전하게 범죄에 성공한다고 아마 그런 걸 믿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두 차례 똑같이 애인하고 고교 동창하고 했는데 이번에도 애인을 이제 포섭을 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고교 동창에 해당하는 사람이 육촌 동생인데요. 막 그런 패턴으로 했을 때는 자신의 범죄가 감춰지고 완벽해질 수 있다는 어떤 믿음에 의해서 이런 패턴의 범죄를 저지른 거예요. 삼 인조 강도 패턴의 범죄는 똑같이 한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가 아까 그 시신 유기했던 현장 검증 모습이 화면이 들어왔나라고 아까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이, 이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진주 진수대교 아래에서 시신을 유기하는 현장 검증, 제일 마지막 부분의 현장 검증까지 저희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백 팀장님, 뭐 심천우 씨의 모습은 계속 나오는데 왜 강정임 씨의 모습은 저희가 볼 수 없는 건가요?
네. 네. 네, 강정임 씨는 사실 지금 여성이지만 현장에서 주범의 행동이 어떻게 했느냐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강정임 그 공범자는 음, 부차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한꺼번에 할 수가 있는 상황이 현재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주범을 먼저 하고 주범이 스스로 범행을 재현하면 거기에 맞춰서 강정임을 부차적으로 현장 진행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아마 제가 판단할 때는 심천우는 공개적인 현장 검증을 하지만
어.
음흠.
아마 강정임은 여성이고 또 심천우 주범이 다 털어놓으면 부차적으로 하는 부분은 비공개로 현장 검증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어.
아, 주로 그러니까 심천우 현장 검증 위주로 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박, 변, 박 변호사님 뭐 덧붙이세요?
네, 맞습니다. 두 사람의 이제 범행 재현하는 과정에서 입맞춤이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렇죠.
각자 따로 할 수도 있고요. 또 필요하다면 또 각자 같이 시킬 수 있는데 막 심천우는 위주로 하고 강정임은 비공개 정도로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어. 예.
비 오는 창원에서 있었던 현장 검증 소식 속보로 전해봤고요. 하나.